자, 우리 사순절 시작하면서 마가복음 여행을 주님과 함께 출발했습니다. 근데 너무 아쉽게도 벌써 오늘 사순절 마지막 주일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종려주일, 때로는 고난주일이라고도 하는데 종려주일을 맞이했습니다. 우리의 믿음의 삶은 시간을 통하여, 내 시간은 지속적인 그런 나아가는 시간도 있지만 반복적인 시간도 있어요. 그래서 다시금 해마다 종려주일을 반복적으로 경험하죠. 시간과 기억을 통해서 우리의 영성이 깊어지고 우리의 믿음이 성숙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시금 이렇게 절기를 맞이하고 말씀을 보게 될 때 우리 속에 다시금 주님의 그 놀라운 은혜의 기억이 막 일어나는, 그래서 이 시간 이 종려주일로 드리는 예배가 우리를 새롭게 또한 믿음의 길로 인도하는 그런 놀라운 은혜의 예배가 될 것을 기대합니다. 자, 우리 가버나움에서부터 시작했습니다. 가버나움 회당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이제 막 예수님께서 복음의 사역을 이렇게 막 선포하시기 시작했는데 아쉽게도 3년이 훌쩍 넘어가서 이제 마지막 때가 가까이 왔어요. 그래서 오늘 우리의 말씀의 무대는 예루살렘으로 바뀝니다. 이 마태, 마가, 누가복음, 이 세 복음은 예수님께서 이 갈릴리를 중심으로 사역을 하시면서 점차 예루살렘으로 옮기신 그런 그림을 보여줍니다. 요한복음은 좀 달라요. 사실은 요한복음이 좀 더 역사적으로는 더 잘 묘사된다고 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3년 공생애라고 하면 예수님께서 유월절을 매번 지키시지 않았을까요? 유대인 남성으로 또 랍비로서 말이죠. 그러나 마태, 마가, 누가 복음에서는 세 번을 기록하지 않고 한 번을 기록합니다. 여기에는 중요한 의미가 담겨져 있어요. 예루살렘이 아주 아주 중요한 장소입니다. 사역의 무대로서 갈릴리도 중요하지만 또한 예루살렘이 아주 중요합니다. 예수님이 예루살렘으로 오신다, 아니 예루살렘으로 지금 성에 들어가신다라고 하는 것은 아주 중요한 의미를 함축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이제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실 준비를 합니다. 예수님의 예루살렘 입성은 예수님께서 뜻하신 것이었어요. 우연이 아니라 계획하신 그러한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에게 나귀 새끼 한 마리를 끌고 오라고 하십니다. 저 동네에 가면 나귀가 있는데 하나 끌고 와라.
만약 그 사람이 주인일지 아니면 오늘 본문에서는 이렇게 물어본 사람은 그 동네 사람인 것 같은데 왜 그러냐 그러면 우리 주님께서 쓰시겠답니다. 그렇게 말하면 된다라고 예수님 말씀해 주셔요. 제자들이 정말로 그 동네에 가보니까 나귀 새끼 한 마리가 매여 있어요. 그래서 그것을 풀어오려고 하니까 아니 그거 왜 풀어갑니까? 우리 주님께서 쓰시겠답니다. 아, 그러세요? 해서 정말로 이 나귀를 데리고 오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이 준비한 나귀에 타십니다. 제자들이 나귀 위에다가 겉옷을 벌쳐서 이렇게 안장처럼 이렇게 만들고 예수님이 그 나귀에 올라타셨어요. 근데 사실 이 나귀는 아주 순하고 좀 이렇게 약한 동물에 몸집이 크지 않아요. 거기다가 나귀 새끼를 타셨으니까 글쎄요, 요즘 같으면 동물 학대라고 할지도 모르겠어요. 이 나귀 새끼를 타다니 말이에요. 성인 남성이. 근데 예수님이 이 나귀를 타시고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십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어떤 사람들이 들에서 벤 나뭇가지를 길게 펼치거나 흔들었다고 했어요. 길에서 벤 나무, 요한복음에 보니까 이 나무가 종려나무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실 때 사람들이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었습니다. 이 종려나무에는 여러 가지 종류가 굉장히 많이 있어요. 다음 그림 좀 보여주셔야 되는데, 네. 이 앞에 이렇게 강단 장식했는데 이 잎이 종려나무과에 속하는지는 저는 모르겠어요. 근데 이 잎 모양이 이거 비슷하죠. 네, 종려주일에 맞게 이렇게 강단을 이렇게 장식을 했는데 이 종려나무 가지를 사람들이 깔거나 흔들었어요. 그래서 오늘을 우리가 종려주일로 부릅니다. 제가 이렇게 가끔 보니까 어떤 분들은 이게 사순절의 마지막 주일이라 그래서 종려주일로 하는데 종려주일이 아니고 종려나무 주일이라는 뜻이 담겨 있어요. 사람들은 예수님이 나귀를 타시고 들어가는 모습을 보면서 환호합니다. 호산나, 찬미 받으소서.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분 복되도다. 우리 조상 다윗의 나라가 온다. 가장 높은 곳에 호산나 함성을 지릅니다. 해보고 싶지 않으세요? 저는 해보고 싶은데 해보고 싶은 분만 저랑 같이 한번 해봐요. 크게 한번 시작! 호산나, 찬미 받으소서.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분 복되도다. 우리 조상 다윗의 나라가 온다. 가장 높은 곳에 호산나. 네, 그렇게 외쳤어요. 사람들이 예수님을 환호하면서 호산나 이렇게 외쳤습니다.
호산나라고 하는 이 단어의 뜻은 호시안나라는 말인데 우리를 구원하소서라는 뜻이 담겨 있어요. 우리를 구원하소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렇게 호산나를 외침으로 우리를 구원해 주세요라고 하는 그들의 열망을 예수님을 향해 표현했습니다. 이것은 은혜를 구하는 기도이기도 했어요. 유대인들이 모여서 예배를 드릴 때 그들은 종종 호시안나 이렇게 외쳤는데 이것은 우리에게 은혜를 주소서, 우리를 구해 주소서라는 그러한 기도로 사용되기도 하였습니다. 여기에는 종말론적인 의미도 담겨 있어요. 지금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은 정말 어렵습니다. 이래가지고는 안 되겠습니다. 새 나라가 와야 되고 새 왕이 통치하는 나라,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다윗의 나라, 새로운 다윗의 왕, 우리 이스라엘의 새로운 왕이 지금 필요합니다 라고 하는 그런 종말론적인 기대, 새 나라에 대한 열망이 이 호산나에 담겨 있었습니다. 이러한 환호 가운데 예수님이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십니다. 예수님의 생애와 사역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곳이 바로 이 예루살렘입니다. 예루살렘은 예수님께서 무슨 일을 당하실지 예고된 곳이기도 하였습니다. 누가복음 9장 31절에 보니까 영광 중에 나타나서 장차 예수께서 예루살렘에서 별세하실 것을 말씀하실세라고 하셨어요. 예루살렘 하면 예수님이 별세하실 곳이라고 하는 곳이에요. 그러니까 사역을 하시던 예수님이 예루살렘으로 가신다. 아, 별세하실 거네. 예루살렘 사진 좀 보였어요. 그러한 곳이 바로 예루살렘이에요. 그러니까 예루살렘을 볼 때 사람들이 아, 예수님께서 내가 죽을 곳이다 라고 말씀하신 곳, 그리고 계속해서 이 복음서에는 수난에 관한 그런 말씀이 나오시는데 내가 잡혀 죽을 것이다. 그런데 바로 그곳이 예루살렘이에요. 그러니까 예루살렘으로 지금 예수님이 들어가신다고 하는 것은 동시에 예수님이 죽음의 문으로 들어가시는 거예요. 우리가 알듯이 예수님은 이렇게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셔서 수난당하시고 죽으시고 그리고 부활하시게 되는 거죠. 예루살렘은 이렇게 아주 중요한 의미가 있는 곳이에요. 자, 유월절이면 사람들이 몰려드는데 모든 유대인들은 유월절을 지켜야만 돼요. 율법에 따라서. 그러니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모여들겠습니까? 이게 사람들이 모여들면 무슨 문제가 생겨요? 숙박이 문제죠. 잘 집이 부족해요. 그래서 이때가 되면 예루살렘 성 밖에 그러한 성막이, 장막이 있고 그곳에 사람들이 아주 열악한 환경 가운데서 거기서 잠을 자면서 이 유월절을 지켰다고 합니다. 또 사람들이 많이 모이게 되니까 사람들이 모이면 누가 제일 긴장하죠?
정치인들이 제일 긴장하죠. 사람 모이는 거 제일 무서워하죠. 그러면서도 사람 많이 모이게 하고 싶어 하죠. 예루살렘이 그랬어요. 유대인들이 절기를 지키러 몰려오니까 총독 빌라도는 긴장하면서 휴양지에서 이때가 되면 예루살렘에 와서 딱 지휘를 하면서 긴장하며 지켜보고 있어요. 지도자들, 성전을 중심으로 기득권을 누리던 사두개인들, 제사장들 역시 마찬가지. 사람들이 몰려오고, 그런데 이날은 예수님께서 오시면서 사람들이 환호까지 지르니 대단한 긴장감이 감돌았을 것입니다. 바로 그러한 모습 가운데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으로 입성하십니다. 자, 이 예수님의 모습을 한번 다시 그려보세요. 우리가 처음 시작할 때 예수님이 나귀에 타신 모습을 이렇게 봤는데, 나귀에 타신 예수님을 보면서 왕의 느낌이 있나요, 거기에? 예, 왕의 느낌이 없어요. 그냥 평범한 사람이에요. 평범한 사람. 아주 이 사람이 왕이다 그러면 우스꽝스러운 모습이죠. 왜냐하면 그 당시에 왕이 입성한다, 아니면 전쟁터에 나갔던 그러한 대장이 입성한다, 총독이 입성한다 그러면 어떤 모습이겠어요? 말을 타고 옆에 호위병들을 거느리고 들어올 것입니다. 그런데 왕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호산나를 외치면서 다윗의 나라여 이스라엘의 왕으로 외치는 그 사람의 모습을 보니 나귀를 탄 모습이에요. 우스꽝스러운 앞뒤가 안 맞는 모습. 그러나 예수님의 이 모습은 예언된 말씀을 그대로 이루는 모습이에요. 스가랴서 9장 9절에 이 같은 말씀이 있어요. 도성 시온아 크게 기뻐하여라. 도성 예루살렘아 환성을 올려라. 네 왕이 네게로 오신다. 그는 공의로우신 왕, 구원을 베푸시는 왕이시다. 그는 온순하셔서 나귀고 나귀 새끼인 어린 나귀를 타고 오신다. 놀랍죠? 스가랴를 통해서 나귀를 타고 왕이 들어오신다고 하는 이 놀라운 예언의 말씀이 주어졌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나귀를 타고 누가 들어온다, 그런데 그가 왕이다 라고 하면 이 스가랴서의 말씀을 떠올릴 수 있었습니다. 우리는 아마도 이 스가랴서의 말씀을 아, 이런 말씀이 있었어? 라고 하는 분이 많을 거예요. 근데 이스라엘 사람들은 달라요.
나귀를 타고 오는 분을 향해 사람들이 호산나 외친다. 그들의 속에는 우리의 왕, 스가랴에 예언된 그분 하는 그런 생각이 자연스럽게 일어나는 거죠. 근데 놀랍게도 그분은 나귀 새끼를 타 공의로우신 구원을 베푸시는 왕이라는 거예요. 구원을 베푸시는 호산나, 놀라운 의미가 담겨져 있어요. 이처럼 호산나를 외친 것은 왕을 향한 외침이 있음을 알 수 있어요. 당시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너무나도 좋아하고 듣고 싶어하고 듣기를 즐거워했어요. 예수님만 랍비였던 것이 아니고 그 당시에 랍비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습니다. 랍비들은 1년 내내 그렇게 활동을 하지 않는 랍비들이 많이 있었지만 어느 경우에는 3, 4개월씩 집을 떠나서 이스라엘의 여러 곳을 다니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요. 설명해줘요. 사람들이 모여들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말씀을 하실 때 사람들이 모여든 것은 예수님만이 아니라 다른 많은 랍비들 가운데 하나의 모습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의 가르치심이 특별히 중요했던 이유는 많은 랍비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자기가 풀어서 가르쳤지만 예수님은 그 말씀의 저자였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말씀 해석은 100% 아버지의 뜻이에요. 그것이 중요한 거예요. 그것이 예수님이 랍비이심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에요. 그 당시 많은 사람들이 말씀을 사모했다는 것은 이 스가랴서의 말씀을 잘 알고 있었을 것이다 추정할 수 있는 거예요. 예수님의 입성 때 환호를 올리고 그렇게 소리를 쳤던 것은 다 이유가 있었던 것이죠. 그들은 이스라엘의 왕 다윗의 자손을 맞이하며 환호를 올렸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스라엘 왕으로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예수님의 모습은 왕으로서는 어울리지 않은 모습입니다. 그런데 바로 여기에 뜻이 있는 것이, 왕으로서 어울리지 않은 그 모습이 정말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을 입성하시면서 보여주시려던 그러한 모습이었던 거죠. 예수님은 그 모습을 통해서 세상의 왕과 진정한 왕의 모습을 대조적으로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보통 이러한 것을 패러디 한다는 표현을 써요. 그러니까 흉내낸다는 의미도 될 수 있지만 사실은 꼬집어서 무엇인가를 메시지를 전해주는 거예요. 세상의 왕은 말을 타고 이렇게 권위 있게 들어오지만 이스라엘의 진정한 왕은 나귀를 타고 들어오면서 저건 아닌데 이상하다, 바로 그 점이죠. 완전히 대조적인 모습을 통해서 진짜 왕의 모습을 드러내려고 하시는 거예요. 세상의 권력의 지도자와는 다른 겸손한 온유하신 예수님의 모습이죠. 놀랍게도 스가랴서 9장 9절 그 다음, 나귀를 타고 들어오신다고 예언된 그 다음의 9절에 이렇게 말씀되어 있어요. 내가 에브라임에서 병거를 없애고 군마를 없애고 활도 꺾으려 한다. 그 왕은 이방 민족들에게 평화를 선포할 것이며 그의 다스림이 이 바다에서 저 바다까지 유프라테스 강에서 땅 끝까지 이를 것이다. 이 왕은 어떤 왕이에요? 병거를 없애고 군마를 없애고 활을 꺾는 왕이다. 이분은 대통령인데 어떤 대통령이라는 거예요? 군사력을 사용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정치의 힘을 이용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핵무기를 사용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오히려 그분은 낮아져서 온유하게 겸손한 왕이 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주신 왕은 세상의 왕과는 이처럼 완전히 다르다. 충격적으로 보여주는 거죠. 이게 진짜 왕이야. 세상은 힘 있는 자, 군사력 있는 자, 재물 있는 자를 따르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끄실 때 우리의 왕은 그것과는 달라. 그분은 평화로, 사랑으로, 온유함으로, 더 나아가서 완전히 자기를 낮춤으로 우리를 살리는 그러한 왕이라는 거예요. 세상의 폭력과 폭압과 모든 독점권을 다 포기한 왕의 모습, 그분이 진짜 왕인 거예요. 진정한 왕인 것이죠. 바로 나귀를 타고 입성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은 그것을 그대로 보여줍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셨어요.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내 멍에를 메고 나를 배워라. 예수님은 온유하고 겸손한 왕이죠.
우리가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이 사이에서 갈등하는 것입니다. 세상의 힘 있는 왕을 따를 것인가, 아니면 연약하고 온유한 그분을 따를 것인가? 우리가 믿음의 사람으로서 또한 교회 안에서 사회에서 리더가 된다고 하는 것은 세상의 그런 리더가 되는 것인가, 아니면 예수님을 따르는 온유하고 겸손한 자가 되는 것인가? 그런데 이 온유하고 겸손함은 단지 온유하고 겸손함뿐만이 아니라 어디까지 낮아집니까? 십자가에 죽기까지 낮아지는 그러한 왕의 모습이었어요. 그러므로 오늘 예수님의 입성하시는 모습은 우리에게 큰 질문을 던져줍니다. 내 인생의 왕은 누구냐? 너는 누구를 내 인생의 왕으로 선택할 것이냐? 우리가 예수님을 인생의 왕으로 선택한다는 것은 우리가 그분을 따른다고 하는 것이고, 그분을 따른다는 것은 그분을 닮는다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의 왕이 그러시다면 우리는 그분을 닮아 겸손, 온유함, 섬김, 평화를 이루어가는 삶을 사는 거예요. 그것이 그분의 백성의 모습인 것이죠. 예수님은 언제나 한결같은 방향으로 가셨어요. 그것은 낮아지는 길이었습니다. 그 낮아짐의 마지막에는 비참한 저주받은 죽음까지 감당하시는 길이었죠. 사도 바울은 예수님의 이 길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여러분 안에 이 마음을 품으십시오. 그것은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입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 어떤 마음인가요? 자기를 비워 종의 모습을 취하시고 사람과 같이 되셨습니다. 그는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셔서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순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기까지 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나귀를 타고 입성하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이러한 입성을 예언한 스가랴는 어린 나귀를 탄 그 왕은 겸손하고 온유하다고 말씀한 거죠. 우리의 삶은 어떤 삶인가? 세상을 향해서 담대하게 말할 수 있는 삶이에요. 어떤 삶? 우리의 왕은 우리를 위해 목숨까지 내놓으신 분이야.
그래서 우리는 떳떳하고, 그래서 우리는 자랑스럽고, 그래서 우리는 그분을 전할 수 있는 거예요. 세상은 그런 왕을 자랑하지 않죠. 우리의 왕은 핵무기 가지고 있어. 우리의 왕은 군사력, 경제력 가지고 있어. 아니에요. 그래, 그런데 그 왕이 너희들을 위해 죽었니? 아니죠. 그러나 우리의 왕은 나를 위해 죽으신 왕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그 은혜가 너무나도 고맙고 그 왕이 너무나도 자랑스러운 거예요. 왕이 나를 위해 죽었다. 이와 같은 믿음을 가진다면 우리는 우리의 삶에서 끊임없이 그 왕을 닮아 갈 것입니다. 낮아지고 겸손하게 온유하게, 그리고 이 세상에 참된 평화와 소망을 가져오는 삶. 부르시는 주님의 음성에 어떻게 대답하시겠습니까? 내가 내 인생의 왕이 되고 싶구나. 나를 내 인생의 중심의 왕으로 받아들이지 않겠느냐. 우리 마음에 있었던 우리의 왕좌를 차지했던 그것 다 곁으로 치워놓고 예수님을 그 중심의 왕으로 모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왕을 경배하며 나를 위해 죽으신 그 왕께 감사하며 우리도 그러한 겸손의 길을 걷기를 바랍니다. 내 안에 교만, 자만, 거짓, 오만, 자랑 모든 내려놓고 겸손의 왕 예수님을 내 삶의 중심에 모시고 담담하게 그분 따라 믿음의 순례길을 걷는 복된 한 주간, 고난주간의 거룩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